Top에서 살짝 들어오는 헤드무게 때문에 저절로 이렇게 처지는 현상. 래깅이라는 게 저절로 되는 거죠. 왜? 느꼈으니까. 안녕하세요, 쏨프로입니다. <laughs> 오늘은 아, 헤드 무게를 어떻게 느낄까? 여기에 대해서 조금 음, 제가 생각해왔는데요. 헤드 무게를 느끼려면 대체 무엇을 해야 할까? 그래서 제가 어떤 도구를 준비해봤습니다. 어떤 도구를 통해서 어떻게 헤드 무게를 느끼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잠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관심도 부탁드립니다. 자, 저의 도구는 바로 물통입니다. 물통에 삼분의 일 정도로 제가 물을 담았는데요. 보이시죠? 이렇게 물을 담았는데 물감이라도 넣을 걸 그랬어요. 자, 물을 담았는데 자, 이 물로 어떻게 헤드 무게를 느끼느냐. 자, 일단 첫 번째는 추운동을 먼저 느껴보는 거예요. 자, 요렇게 두 손가락으로만 잡을게요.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만 잡으시고 밑에 쭉 늘어뜨려주세요. 왼손이든 오른손이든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쭉 늘어뜨리신 다음에 여기서 오른발 왼발 움직이면서 무게를 느껴보세요. 물을. 물이 찰랑찰랑 움직이실 거예요. 가볍게 물이 밑에 있는 상태에서 오른손을 이렇게 무게감을 느끼고 왼손도 마찬가지예요. 아, 나 왼손 사용을 잘 못하는 것 같아 하시는 분들도 왼손으로 하셔도 됩니다. 오른쪽 왼쪽 살랑살랑 리듬을 이렇게 제자리에서 타주는 거예요. 머리를 꼭 중앙에다 두시고요. 중앙에다 두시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이 다음에 이걸 이제 헤드 무게를 내가 느꼈다 느꼈다 싶으면 이제 뭘 하면 되냐면요. 똑같이 잡으시고요. 여기서 올려도 물이 바깥쪽에 있게 두셔야 돼요. 올라갔을 때도 물이 바깥쪽에 있어야 됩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여기서 딱 올렸을 때 멈춰버리면 물이 내려와요. 그죠? 물이 내려오면 또 이거를 바깥쪽으로 보내기 위해서 뭘 해야 되죠? 손목을 써야 됩니다. 손목을 쓰지 않고 물 바깥쪽에 있는 이 파워, 이 원심력을 그대로 바깥쪽으로 이루어지게 두는 거예요. 이렇게 바깥쪽으로만. 그래도 손목이 이렇게 살짝 살짝 꺾여도 바깥쪽에 있게 두시는 거죠. 만약에 내가 아, 나는 이상하게 이런 물소리가 너무 많이 난다, 이런 분들은 팔의 힘이 많이 들어간 겁니다. 제가 할 때 팔의 힘을 거의 다 빼고 하고 있거든요. 그냥 가볍게 무게만, 무게가 그냥 이렇게, 그죠? 팔 굽혀지는 거 보이시죠? 그냥 이렇게 팔이 굽혀지셔도 돼요. 꼭 필 필요 없어요. 이렇게 피면 또 물이 이렇게 내려옵니다. 멈추셔도 안 되고요. 멈추면 바로 이렇게 내려와요. 물이. 멈추지 마시고 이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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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스윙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물통을 해봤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여기를 골프에 접목을 시키느냐. 물통이 분명히 이렇게 낭창낭창 했는데 골프채는 그렇게 우리가 낭창낭창 하면 안 되는데 그거를 어떻게 느껴야 되냐면요. 마치 이 채 안에 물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그것도 헤드에, 골프채 헤드에 물이 가득 들어있는 거예요. 여기는 비어있고요. 여기 제 대형 물통이라고 상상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끝을 잡는 거죠. 물통 끝을. 네. 아까 전에 이렇게 잡은 거랑 이렇게 잡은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그립을 잡아주시고 원래대로 잡듯이 잡아주시고 나서 그 아까 물통을 느꼈던 것 마냥 살랑살랑 무게가 바깥쪽에 계속 있도록 두는 거예요. 살랑살랑 무게가 바깥쪽에 계속 있도록. 음. 자, 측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측면 같은 경우도 무게가 계속 바깥쪽에 있도록. 그리고 이제 커지면 어떻게 해야 되죠? 살랑 팔도 그냥 이렇게 무게가 바깥쪽에 있게 두시는, 응. 무게가 바깥쪽에 있도록 계속 두시는 거예요. 이렇게 팔도 이렇게 굽히셔도 돼요. 이렇게 무게가 오른쪽 왼쪽 무게를 느끼시면서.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공을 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 앞에 있는 팔, 얘네는 그냥 쭉 뻗어주시는 거예요. 쭉 뻗어주시고 무게를 손목만 느껴주는 거죠. 이렇게 손을 이렇게 흔들리게 해주시면, 대신에 팔은 쭉 뻗어주세요. 네, 힘 좀 들어가도 됩니다. 이거는 헤드무게 느끼는 드릴이니까요. 자, 쭉 뻗어주시고 그냥 무게만 손목만, 손목만 이렇게 흔들리게 두시는 거예요. 음. 공이 잘 안 맞아도 괜찮습니다. 그냥 무게만 느끼는 드릴이에요. 그냥 오른쪽, 음. 이렇게 무게를 느끼는 스윙을 해주는 거예요. 이러고 나서 이제 풀스윙을 하시게 되면 래깅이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게 뭐다? top에서 살짝 들어오는 헤드 무게 때문에 저절로 이렇게 처지는 현상. 래깅이라는 게 저절로 되는 거죠. 왜? 무게를 느꼈으니까. 자, 백스윙 하고 나면 무게를 느껴서 칠 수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그게 어디다? 여기서 헤드 무게를 느껴야만 가능한 동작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한번 헤드 무게 느끼는 방법, 그리고 그게 이제 이꼴 래깅이 되는 방법이죠. 네, 그걸 한번 알아봤는데요. 그 래깅이라는 거를 자꾸 사용하시면서 임팩트를 쫀득쫀득하게 치시는 걸 제가 권장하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쫀득쫀득한 임팩트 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